오늘도 자신의 자리에서 맡겨진 일을 묵묵히 하며 하루를 보내는 이들의 이야기. 호랑이처럼 기운과 활력이 넘치는 강릉 주문진의 한 수산시장에서 힘차게 시작합니다. 여러분, 킹크랩이 일도 킹, 행운도 킹, 최고 되시래요. 자신감이 넘치는 이곳. 그 손맛을 보기 위해 손님들은 이른 아침부터 가게를 찾는데요.
집에 가기 전에 한 번 더 올게요.
언제 들어도 반가운 말이 넘쳐나고 들을수록 배부른 말이 끊이지 않는 이곳.
맛있게 드셨어요? 네. 또 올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매일매일이 들뜨고 설렌다는 사장님.
오늘 손님이 많이 와요.
그냥 그래요. 좋지.
어.
힘이 들어도 좋죠.
힘이 들어도 좋아요?
그럼 일하는 사람도 활력 있고.
진짜 맛으로 승부하는 건가요?
다 내가 하니까 선수하니까.
순수하니까 자신 있으신가 봐요.
자신 없으면 일 못해.
얼마나 자신 있는데 어머니?
구십구 퍼센트.
왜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, 근데?
백 퍼센트는 없잖아요.
아.
한 수 배우고 갑니다. 구십구 퍼센트 자신감으로 만드는 건 일 퍼센트의 맛, 노릇노릇한 생선구이인데요.
일 인분은 고등어, 임연수, 꽁치, 열기, 삼 인분에는 가자미, 사 인분에는 한 가지 더 나가면서 갈치까지.
네. 네.
각종 반찬에 고등어, 임연수어, 꽁치, 볼락, 가자미, 갈치까지 몽땅 내어주는 생선구이 백반. 은혜롭고 자비롭다. 즉 요즘 말로 혜자스럽네요. 바싹 구운 김에 따뜻한 흰쌀밥 올리고 두툼한 생선살 한 점. 그리고 청어알 젓갈까지 더하면 세상 부러울 것이 없답니다. 식당 한 모퉁이에 자리를 잡는 부부 손님, 반갑습니다.
어디서 오셨어요?
저 제주도에서 왔는데요.
제주도에서요?
어저께 한번 와서 미리 이제 돌아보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서 예, 어저께 저녁 자기 전부터 결정해 놓고 아침에 이제 일어나자마자 왔죠.
네. 네.
어구어구, 꼬마 손님도 왔네요.
군산에서 왔어요. 가족이랑 이렇게 여행을 왔어요.
아, 아들하고 딸이.
<laughs> 네.
남편분 어디 가셨어요?
여기 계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생선 좋아해요? 네. 얼마나 좋아해요? 오, 그렇게나 많이? 오, 그렇게나 많이 좋아해요?
동생아, 꽁치가 경고한다. 눈치 챙겨. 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
염장이 제일 중요하죠.
어떻게 해야지 염장을 좀 잘하는 거예요?
한 주먹 쳐서 그냥 쭉, 한 주먹 쳐서.
아.
오직 감으로 승부합니다. 누구나 다 아는 맛을 제대로 내는 진짜 맛집. 그런데 생선을 굽는다는 게 사실 만만치 않은 일인데요.
생선을 맛있게 굽는 방법이 있어요?
요리조리 잘 돌려야죠. 얇은 데는 빨리 타고 두꺼운 데는 안 익고.
생선구이를 할 때 자주 뒤집어줘야 생선이 고루 익고 눌어붙지 않는다는데요. 또 껍질을 먼저 굽고 살 쪽으로 뒤집으면 수분 촉촉 생선구이를 맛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담 그녀가 생선구이에 인생을 건 이유는 뭘까요?
아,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낚시를 하다 보니까.
처음에 생선 이런 거 손질도 잘 못했을 것 같은데.
막 움직이잖아. 막 꽁대를 막 뛰, 때리고. 생선 잡고 그러면 무섭지.
낚시가 취미라면서요.
그래도 안 그래요. <laughs> 그래가면서 잡죠.
낚아올리는 손맛은 짜릿해도 막상 잡으면 아이 무서워. 사실 우리 사장님은요, 나이 쉰이 되어갈 무렵 시작한 취미를 밥벌이로 삼아 밥 한 끼로 따뜻한 위로를 전하며 하루하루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사신답니다. 촉촉하고 부드럽게 구워진 생선. 어릴 적 반찬 투정을 하고 있을 때 부엌에서 어머니가 뿌연 연기 뿜어내며 구워주시던 고등어가 떠오르는데요. 두툼한 살과 육즙이 기분 좋게 입안을 가득 채웁니다.
음, 맛있어.
간장게장 계속 거라. 고소한 밥도둑, 간간한 맛에 밥 한 그릇 사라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. 그냥 넋놓고 보게 되네요.
촉촉하고 일단 연해요.
음.
어제 막 다섯 시간 걸쳐서 운전하고 온 게 아깝지 않을 정도의 그런 맛?
생선구이 최고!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아니고 생선이거든. 엄마 상어가 아기 상어에게 생선 한 입.
밥 먹으면 괜찮아. 밥을 꿀떡 생각. 밥을 꿀떡 생각. 가시 없어. 가시 없어.
맛있어요? 오, 아까 가시 찔려서 아팠어요? <laughs>
아저씨, 왜 아픈 데를 들추고 그래요? 한편 제주도에서 온 부부. 아내가 생선살을 발라 남편의 숟갈 위에 올려줍니다. 넙죽 받아먹는 남편. 그런데 또 발라서 올려주고 또 먹고 또 발라서 올려주고. 응? 이번엔 김까지 올려주는데요. 그거 아세요? 생선살, 새우살, 게살을 발라주면 영원히 함께하자는 거래요.
김도 집어주시네요.
아니, 젓가락질 잘 못해요. <laughs> 저희 대학교 일, 이 학년 때부터 만나가지고.
아,
잠시만요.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노래가 나오는 거 보니?
누나
아.
누나, 나 젓가락질 못해요. 살 발라준 사람은 누나가 처음이야. 밥 한 공기 추가요.
그냥도 맛있는데 다 맛있어지죠.
<laughs> 더 맛있어요?
따뜻한 밥 한 공기의 존재가 갖는 의미를 알기에 정성스레 밥을 짓는 사장님.
밥은 하루에 얼마나 해요?
이십 개는 해야 되지 않나? 그래야지 맛있죠.
저녁 무렵 온 동네가 밥 짓는 냄새로 가득했던 그때 그 시절처럼 밥 한 그릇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. 옷가게를 접고 뛰어든 음식 장사는 만만치 않은 날들의 연속이었답니다.
처음에 후회했죠.
어, 왜요?
장사가 내가 하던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좀 힘들죠. 옷은 만들어 놓으면 크고 작은 사람이 골라 입으면 되고, 음식 짠 사람 열 사람 입을 다 맞춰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제일 가장 힘든 거죠. 지금은 이제 노하우가 있어서 하겠지만 그때는 이렇게 타고 저렇게도 타고 팔이 또 인대가 나가고 팔 수술도 하고.
생선 제대로 굽는 것을 익히는 데만 일 년이 걸릴 정도로 쉽지 않았던 시간들. 하루 종일 생선을 굽다가 집에 들어가 누우면 녹초가 되기 일쑤였지만 잊지 않고 가게를 찾아주는 손님들 덕에 힘을 낼 수 있었답니다.
이거 이거 이거. 우와.
어, 무언가 내어주시는데요?
선물.
고마운 손님들을 위한 마음이랍니다.
아니, 어차피 누룽지가 남으니까 서비스로 보라고.
그 물은요?
아, 생수는 또 오는 정으로 또 하나씩 드려요.
아, 오는 정으로.
둥근 달처럼 예쁜 누룽지, 소원이나 빌어볼까요?
엄마 아빠한테 바라는 거 얘기해봐.
편지 써줘.
아, 엄마 아빠가 편지 써줬으면 좋겠다고?
무슨 편지?
사랑의 편지.
사랑의 편지?
엄마, 아빠, 사랑해.
아. <laughs> 부모님한테 바라는 게 뭐가 있어요?
공룡.
공룡? 공룡 장난감 사달라는 거죠?
네, 맞아요.
아, 사주실 거예요?
아니요.
<laughs> 안 사준다.
응? 응?
<laughs>
엄마, 나는 사랑해 편지 사줄 거야?
아니요.
아니! 아니!
남편과 연애 때도 안 이랬는데.
사줄게.
나도 장난감 사줘. 왜 나는 안 사줘?
너 사줄게.
넌 편지 써달라며.
너 편지 써줄게.
아니, 나, 나도 장난감 사주라고.
알았어, 사줄게.
예.
그렇죠. 사랑의 편지보단 장난감이죠.
공주 하나하나씩 동생도 하나 주고. 어휴, 요건 엄마 아빠 거.
음.
복들 많이 받으시고 또 오세요. 건강하세요. 어. <laughs>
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저희 촬영 다 끝났어요. 고생하셨어요.
손님들 많이 오세요. 코로나는 멀리 가세요.
마법 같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